안녕하십니까. 복음의 관점으로 성경을 살펴보는 시간, 오늘은 사도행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사복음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이제 십자가로 복음을 완성하시고 인류 구속 역사를 완성하셨잖아요. 이 기쁜 소식, 복음이 말입니다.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복음이 어떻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로마까지 뻗어가는지를 베드로 사도와 사도 바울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여운을 가지고 이렇게 끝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고요. 지금도 29장을 써내려가고 있고 주님 오실 때까지 이 행진은 계속될 겁니다. 자, 예수님은 십자가에 앞서서 제자들에게 진리의 영 성령님을 보내시기로 약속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성령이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하셨던 그 성령님을 보내신 목적이 분명히 드러나잖아요. 예수 증인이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들을 땅끝까지 보내셔서 그 예수님의 증인으로 복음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것이죠. 복음이 말로만 전해지는 것이 아니잖아요. 삶으로 증거되는 거기 때문에 몸으로 순종의 역사가 이 땅끝까지 가는 역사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수많은 마음의 장벽과 민족의 장벽을 넘어야 하는 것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서 그 주체가 되어서 성령 행전의 역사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증인이 되는 것도 그렇고 몸을 움직여 순종하여 땅끝까지 가는 것도 성령님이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다 보면은 사도들이 가는 곳곳에서 핍박을 당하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거든요. 베드로의 투옥 사건, 야고보의 순교 사건, 스데반의 순교 사건, 그리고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핍박을 당했단 말입니다. 이 사도행전의 한복판에 있었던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 서신서에서 고백하잖아요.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 힘이 겹들어 고난을 당하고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내 사형 선고를 받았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함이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핍박을 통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도록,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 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분명한 정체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성령의 능력이 강력하게 역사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1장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40일 동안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스라엘을 회복할 때가 지금입니까? 이렇게 엉뚱한 기대를 하잖아요. 얼마나 이스라엘의 회복에 한이 맺혔으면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 아니다 하면서 그 자리에서 그냥 일어나서 올라가 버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승천 사건은 그들에게 있어서 이제는 더 이상 땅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늘로 올라가신 그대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순절 마침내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시고요, 그들과 영원히 내주하시며 예수 생명에 살아가게 하시겠다는 그 주체가 성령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탄생이 된 그 예루살렘 교회의 특징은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그대로 드러내잖아요. 그들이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면서 기도하기 힘쓰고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 물건을 통용하는 이 모습이, 그러면 날마다 구원받는 성도들이 막 일어나는 이 일은 정말 원형교회다운 이상적인 교회였습니다. 자, 그런데 그들 안에 단 한 가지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은 그것은 선교 명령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자, 그들이 숫자가 불어났어요. 그런데 자발적으로 나가지를 않습니다. 이때 성령님께서 주도적인 역사를 하시기 시작하는데, 먼저 스데반 순교 직후에 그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가지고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로 흩어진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흩어진 자들이 복음을 전하니까 이 사마리아에서 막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가지고 그들을 다시 세우시는 그 역사가 있었습니다. 사마리아가 돌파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일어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쓰신 두 인물이 있는데 사도 베드로와 사도 바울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먼저 사도 베드로의 마음의 중심을 다루시는데요. 자, 사도 베드로는 초대교회의 중심 인물로서요, 그 안에서 참 능력이 나타났죠. 능력으로 담대하게 복음도 선포하고요, 앉은뱅이도 고치고 중풍병자도 고치고 죽은 자도 심지어 살리는 그였지만은, 그러나 성령님께서 보실 때 그 안에 마음의 중심이 다루어야 할 그 필요를 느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먼저 그 유명한 보자기 환상을 통해 가지고 온갖 가증한 짐승들이 가득한 것을 보여주면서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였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럴 수 없습니다 이렇게 거부하잖아요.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하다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마음 중심에 그 이방인을 볼 때 그 너의 그 편견을 다 제어버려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복음이 어디 막혀 있냐면은 너의 마음에서 막혀서 더 이상 진전이 안 되지 않느냐, 그렇게 책망을 하면서 그를 이제 고넬료에게 보내시잖아요. 그래서 고넬료를 만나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 일을 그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보고를 하니까 그들이 와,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잖아요. 동시에 하나님은 또 한 사람을 준비하시죠. 그가 사도 바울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이방 최초의 교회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개척이 됐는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핍박으로 흩어진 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유대인에게만 전해요.
그런데 몇 사람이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안디옥에 이르러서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막 돌아오는 역사를 보게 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나는 기쁜 소식이었다는 것을 그들이 경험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바나바를 초청해가지고 이 바나바를 통해서 역사를 하는데 이 부흥의 역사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나바가 그 고향의 은둔에 있는 사울을 데려다가 거기서 1년 동안 복음을 전하니까 거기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얻게 한, 자, 이방인의 첫 교회 안디옥 교회가 그렇게 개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에서 복음이 막 일어나고 첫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전환점이 일어나죠. 복음이 이제 핍박으로 흩어진 자들에 의해서 비자발적으로 선포되는 그런 역사에서 이제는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성령님의 방향을 묻고 체계적으로 팀을 이루어 파송하는 그런 본격적인 선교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한 팀이 되어서 열방에 흩어져 있는 유대 디아스포라를 중심으로 그들이 세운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처음에 회당에서는 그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인들도 뒤섞여 있기 때문에 선교에 좋은 적적점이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꼭 이 복음 역사를 방해하는 그 주종자들이 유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사도 바울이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너희에게 전하는 것이 순서인데 너희가 거부를 하니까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한다, 이렇게 선포를 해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선포는 했지만 그래도 유대인에 향한 그 마음이 있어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죠. 그러나 그때마다 유대인들이 가는 곳마다 방해를 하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이제 교회가 개척이 되고 이제 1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 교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에게 복음을 문을 연 사실을 그들에게 보고를 하고요. 이런 역사가 있는 그 와중에 예루살렘 교회는 여전히 유다이즘의 그 한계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15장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회의가 일어나는데 바리새파 중에 믿는 자들이 일어나가지고 그 이방인도 모세의 율법을 지키고 할례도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막 논쟁이 막 일어나는데, 이때 베드로가 다시 한번 그때 보자기 사건, 고넬료 사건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그리고 그때 참석한 사도 바울의 선교 보고를 하고, 그리고 야고보 사도의 결정적인 결단으로 말미암아 우리 이방인에게 믿음 외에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자, 이렇게 결정을 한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유대교라는 낡은 가죽 부대의 틀에 갇히지 아니하고 이제 새 가죽 부대에 담근 것처럼 해서 땅끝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 그 기초를 마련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건 후에 다시 사도 바울은 팀을 이루어서 2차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죠. 그 마음의 지경을 주님이 넓혀주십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정통 유대인으로서요, 뼛속까지 그 유대이즘에 사로잡힌 자 아니었습니까? 그 어부 출신 평범한 베드로도 거기에 마음에 가로막혔다면은 사도 바울에게는 얼마나 더 그렇겠습니까? 자, 그는 가말리엘 문하생으로 엘리트 정통 랍비 교육을 받았고요. 얼마나 열심히 특심이었는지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핍박하기 위해서 공문서까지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막 달려갔잖아요. 성도들을 잡으려 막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죽이기까지 하고, 그리고 스데반 사건의 주동자였으며 그의 고백에 의하면은 심지어 그리스도인을 잡아다가 고문까지 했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도록 하였다. 이런 일까지 저지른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뒤집어져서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그가 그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한 그 모든 열심이 하나님의 원수 노릇을 한 것이 드러나게 되고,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경을 보니까 지금까지 성경을 다 거꾸로 봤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보면서 복음의 영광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위를 살펴보니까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 이전에 자기처럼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을 보니 얼마나 애간장이 끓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복음을 선포할 때마다 할 수만 있으면 그가 비록 이방인의 그릇으로 택함을 받았지만은 유대인에게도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이상하게도 유대인의 마음에 문이 열리지 아니하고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유대인의 마음이 완악하게 닫혀진 것을 보면서 사도 바울의 마음 안에 이렇게까지 된 것은, 그렇지, 주님이 복음을 이방인에게 흘려보내기 위해서 하신 것이다, 이렇게 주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 안에 그 마음의 지경을 더욱 넓혀주기 위해서 이 아시아에서 아무리 애를 써서 그 문이 열리지 않으니까 밤에 마게도니아 환상을 보고 이제 지경을 넓혀서 유럽의 첫성 빌립보로 향하게 되잖아요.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또 유대인의 박해를 받아서 데살로니가로 가는데 거기서도 또 박해를 당하고 베레아로 피했는데 그 데살로니가에 있던 그 유대인들이 원정까지 와가지고 막 소동케 하는 일을 있었잖아요. 그들을 또 피해서 이제 고린도에 와서 또 안식일마다 복음을 전하는데 여기서도 유대인들이 그들을 비방하여서 이때는 이제 바울이 옷을 탁 털면서 결론적으로 나는 이제 이방인으로 행한다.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의 모든 부담을 이제는 털어버렸다 하면서 이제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에서 경험한 큰 부흥을 통하여서 이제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를 하지 않습니까? 로마를 향한 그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의 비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세계를 주름잡던 이 로마가 복음에 복종해야 할 것이며 로마를 중심으로 복음이 열방에 뻗어나가야 될 것을 그 비전으로 바라본 것이죠. 그러면서 이 소망을 품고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을 거쳐 로마로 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동역자들이 옆에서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가면 죽을 것이다. 사도 바울은 그러나 나는 간다. 예루살렘에 들어갔는데 바로 유대인에게 붙잡혔습니다. 그리고 가이사로 이동이 돼가서 거기서 2년 동안 감옥에 붙잡히면서 이제 왕 앞에서, 총독 앞에서, 그리고 유대인 앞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가 어떻게 복음을 만났는지 자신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이방인의 그릇으로 부르신 자신을 설명할 때마다 그때마다 유대인들이 발작을 하면서 대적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그가 로마의 이 죄수로의 몸으로 가는 모습이 28장까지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로마에 도착하고 나서도 그 사도 바울은 그 동족에 대한 간절한 마음 때문에 그 유대인들을 초청하잖아요, 감옥에서. 그래가지고 나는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왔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을 하면서 예수님을 전하는데도 그들의 반응은 서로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고 서로 자기들끼리 막 치고받고 싸우다가 결국 흩어지게 되는 것을 마지막으로 보면서 바울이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면서 결론적으로 내 백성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하면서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전해준 줄을 너희는 알아라. 그들은 들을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거기서 이태를 머물면서 감옥에서 자기에게 오는 모든 자들을 영접하고 복음을 전하는 모습으로 사도행전이 이렇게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을 통해서 두 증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도행전은 이렇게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로 베드로의 중심을 다루시고요, 그리고 사도 바울의 마음의 중심을 다루셔서 그들을 통하여서 이 복음을 어떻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끝까지 전해지는 진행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오늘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주님이 성령을 보내주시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살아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 나를 넘어서 민족을 넘어서 그리고 열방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그것은 우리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강력한 역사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있는 그 모든 곳에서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를 들어서 주님이 이렇게 열방으로 가는 곳에서 그 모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증인으로 삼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행전은 현재 진행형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힘차게 거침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